오시면 됩니다. 예, 우측으로 골라서 예, 좀 비켜주십시오. 예, 서각 부분 안광현님. 네, 일어나서 나오시면 됩니다. 네. 자, 문인화 부분 박순덕님. 네. 문인화 부분 장인수님. 예. 예, 앞으로 보고 쓰시면 됩니다. 네, 앞으로. 예. 자, 한 번 더 오시면. 네, 차렷. 네, 다 오셨죠? 차렷. 경례. 예. 바로, 자, 회장님 앞으로 쓰시고요. 예. 예. 상장. 삼채상. 자, 수상자 차렷. 아, 덜 나왔나요? 예. <laughs> 예, 얼른 오십시오. 예. 제가 성격이 좀 급한가 봐요. 차렷, 경례. 예. 회장님은 앞으로 서시면 되겠습니다. 예. 인주. 한 발, 예. 상장 특별상 한글 부문 이영탁. 귀하를 제22회 삼성현 미술대전에 두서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상장을 드립니다. 2025년 9월 27일 한국예술총연합회 경산지회 회장 함명진. 축하드립니다. 한 발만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네. 상장 특별상 한문 부분 이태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상장 특별상 한문 부분 정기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상장 특별상 한문 부분 최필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 특별상 캘리그라피 부분 김덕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 특별상 캘리그라피 부분 설은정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 특별상 캘리그라피 부분 최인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 특별상 서각 부문 장연 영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예. 자, 꽃다발 주실 분 얼른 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서 나오세요. 예. 하하하. 손자, 손녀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예. 우리 보물들입니다. 그죠? 아이고, 할아버지. 오, 네네네네. 네. 예. 아, 네. 들어가시. 한영심 작가님.
조영심이요.
네. 한영심 작가님 오셨. 현영심. 아, 예. 죄송합니다. 서예 부분 조영숙 작가님. 예, 저 뒤에 앉아 계시네. 조금만 기다릴게요. 예. 차렷 작가님 경례. 예. 회장님 앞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초대작가 증서 미술부분 박충배 귀하를 제22회 한국미술협회 경산지부가 주최하고 삼청현 미술대전 운영위원회가 주관한 삼청현 미술대전 초대 작가의 자격을 갖추었으므로 이에 작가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5년 9월 27일 삼청현 미술대전 대회장 장계원 축하드립니다. 네. 초대작가 증서 미술부분 박상인 이하 귀한 내용은 같습니다. 네. 초대작가 증서 서예 부분 현영심 이하 귀한 내용은 같습니다. 초대작가 증서 서예 부분 조영숙 이하 귀한 내용은 같습니다. 예. 예. 대장님 옆에 서주시고요. 적어줘. 자, 차렷. 예. 경례. 네. 아, 꽃다발. 예. 아, 경례하고 받으세요. 예. 받으세요. 주세요. <laughs> 네. 아, 예. 아, 졸업장이라고? 호호이, 좀 나눠 가지면 좋겠다. 차렷, 예, 경례, 예, 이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예.